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정답을 찾기 어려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패 없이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형태에서 왠지 이런 곳 한번 푹 찔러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찔러가게 되면 백이 연결을 해주지 않고 지금처럼 이렇게 단수를 쳐요. 물론 흑도 이곳으로 단수를 쳐서 지금처럼 백 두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돼요. 이것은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찔러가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떠오르는 수, 바로 이곳 일선 젖혀가는 수. 이 수가 왠지 정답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서 백은 어떠한 수가 있죠? 가만히 이곳을 먹여치게 하는 수가 있어요. 때리면 지금처럼 두어서 패를 만드는 수순이 있어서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지금 흑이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 자, 이 수가 상당히 백 입장에선 곤란해 보이기는 하는데요. 이런 곳을 때렸다가는 지금처럼 두어서 이곳은 연결하더라도 이렇게 두어서 백이 모두 잡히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 백이 글쎄요. 이런 곳 단수 치는 수도 지금처럼 두게 되면 모두 잡혀서 이곳은 흑이 마치 백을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백에게도 어떠한 수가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가만히 이렇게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좋아요. 이곳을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어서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환격으로 잡혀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되고요. 흑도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여기 둬야 되는데 지금처럼 때려내게 되면 이것은 패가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젖혀가는 수도 이게 될 것처럼 보이지만 되질 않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어떠한 수가 또 떠오르십니까? 이곳 요렇게 이 자리가 왠지 진짜 급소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백이 이런 곳을 이렇게 차단만 해준다면 이렇게 찌르는 순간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가만히 이곳으로 이렇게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있어요. 흑이 이렇게 두는 수는 백도 한 집을 만들고요. 두는 건 끊어서 빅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시 한번 이곳을 젖혀가고 싶은데 이때 먹여치기를 해요.
때리는 것은 뒤에서 단수 쳐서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면 여기에 백이 한 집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되고요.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백이 때려내는 순간 이건 역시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지금 웬만한 수들 다 해봤어요. 여기 급소자리 해보고 젖히고 이곳 찔러가는 수 다 해봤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던 그 자리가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일선을 가만히 내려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이곳을 젖히는 것은 그냥 밀고 들어가는 순간 흑돌과 연결이 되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까다롭게 두는 수가 백도 있죠. 당연히 이곳을 막았을 때 여러분 이건 안 된다고 보셨을 거예요. 왜? 흑이 이곳으로 찔러가고 백이 지금처럼 두게 되어서 이것은 백이 살지 않았냐, 이렇게 저에게 묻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흑에게 아주 멋진 묘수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어디냐면요. 지금처럼 이렇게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러한 아주 멋진 묘수가 됩니다. 백은 단수를 치면 뒤에서 단수를 쳐요. 먹으면 치중 가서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기는 한데요. 여기서 흑에겐 어떠한 수가 있죠? 가만히 이곳을 찝어가는 순간 백이 이곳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유가무가로 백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이곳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